안녕하세요. 다육앤꽃그림입니다. 항상 제 채널을 찾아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베란다에서 방울토로 분갈이를 해보도록 할게요. 베란다가 아니고 키핑장에서 분갈이를 해도 방울토로 분갈이를 합니다. 다육이가 방울방울 채널에서 방울토를 출시를 했고요. 방울토 같은 경우에는 요 다육이가 건강해지는 배양토라고 합니다. 요렇게 또 방울토를 보내주시기 때문에 우리가 방울토에 대해서 설명을 또 해드립니다. 방울토 같은 경우에는 어, 여기 영양 성분이 들어져 있는 여러 가지 영양 성분에 의해서 요 수관이나 아니면 어, 물참을 방지를 해준다고 하거든요. 수관이나 요 잎성을 촘촘하게 해주는 영양 성분이 들어져 있기 때문에 어, 아무래도 수관이 튼튼해짐으로써 여름에 습할 때 물참이나 무름을 조금은 방지를 해준다고 합니다. 사람으로 따지면 건강한 사람, 안 건강한 사람 요 차이가 있겠지요. 그래서 방울토는 다육이가 건강해지는 배양토라고 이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요 방울토 같은 경우에는 어, 실방을 합니다. 금요일 오후 네 시하고 일요일 오후 네 시에 실방을 함으로써 방울토는 십 퍼센트씩 할인을 해드립니다. 다양하게 음, 실방을 하면서 이벤트 진행도 하니까는 또 예쁜 아이들 다육이도 판매를 하고 화분도 판매를 합니다. 예쁜 아이들 있으면 짐 하셔서 조금씩은 착한 가격으로 어, 구입을 하실 수가 있고요. 방울토도 십 퍼센트 할인을 해 주십니다. 방울토도 필요하시면 요 아이들, 예쁜 아이들 건강하게 또 키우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필요하시면 주문을 하셔서 사용들 한 번씩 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요 아이들 먼저 소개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제가 키핑장에 가서 너무너무 목말라 하는 아이들을 소개를 해드렸고요. 환경이 꼭 필요한 아이들은 거기다 놓고 하지요. 젠탈리자 금 같은 경우에는 이제 베란다에서 혹시 위험할까봐 데리고 오진 않았고요. 일단 물은 주고 왔기 때문에 다음에 갔을 때는 이제 여름에 더울 때는 그런 금 종류, 집시금이나 젠탈리자 금, 금 종류들은 아마 테이블 아래쪽으로 옮겨 놓으면 될 것 같고요. 요거는 조금 적응력이 좋습니다. 다빈치 코드 같은 경우에는 정말 제일 목말라 했던 아이인데 집에 와서 요거를 이제 이틀 동안 저면을 해줬더니 이렇게 얼굴이 활짝 폈습니다. 위에 바구니가 떨어지는 바람에 이렇게 조금은 다치기는 했지만은 어, 이틀 동안 분갈이, 어, 저면을 해줬는데요. 저면에다가 이엠하고 칼슘제를 살짝 섞었습니다. 그래서 요 저면을 해주었는데 이틀 동안 해주니까 이렇게 활짝 필 때까지 저면을 해줬습니다. 그래서 꺼내 주었고요. 어, 베란다에서 요 환풍기는 계속 틀어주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얼굴이 전에도 제가 요 아이를 키워보니까 물을 조금 좋아하더라고요. 그래서 요런 아이들은 그냥 음, 물듬을 많이 보지 않을 경우에는 베란다에서 키워도 괜찮을 것 같고요. 음, 이 아이들은 제가 사각 화분에다가 한 군데다 심어 놓은 게 있거든요. 이런 식으로 한 포트씩 해서 정말 착한 가격으로 택배비까지 해서 이만 칠천 원에 밴드에서 한번 산 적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작은 아이들, 지금 삼 년 컸어도 이 정도 되죠. 작은 아이들, 어, 한 네모난 화분에 쭉 심어 놨었는데 그것도 이제 삼 년 만에 분갈이를 해줄까 하고 뽑아 왔어요. 그래서 요렇게 이름표는 이렇게 많이 뽑아 온 상태랍니다. 사각 화분에서는 그렇게 많이 가지는 않은 상태예요. 그래서 이런 아이들 이렇게 뽑아 왔는데 그래도 혹시나 조금 안 좋은 아이들은 아예 뽑은 김에 뿌리를 내려서 심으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뿌리가 전혀 뭐 괜찮은 아이들은 뿌리를 제거는 하지는 않았고요. 이렇게 크리스마스나 이런 아이들 뿌리 제거하지는 않았고요. 제거한 아이들도 있습니다. 기양이 조금 뭐 안 좋다 하면은 다시 뿌리를 내려서 예, 사용을 해도 될 것 같아요. 요거는 이름표는 있는데 이게 어떤 건지는 잘 모르겠네요. 차밍은 정말 예쁜 아이 뭐 보여드렸는데 한번 적심을 해서 심어놨는데 조금 적응을 못 하더라고요. 그래서 다시 바꿨고요. 이거는 이천 원, 이만 칠천 원, 열 몇 개가 아마 이만 칠천 원 했어요. 택배 포함해서요. 그 아이 그 네모난 사각 화분에서 이렇게 뽑고 보니까 치와와가 이렇게 복륜으로 들어온 것 같아요. 치와와. 복륜 금으로 들어온 것 같거든요. 그래서 요것도 잘 키워봐야 되겠죠. 아, 제가 지금 생각할 때는 요게 치와와 복륜금으로 들어온 것 같아요. 그래서 사각 화분에 <laughs> 얼마나 적겠어요. 이만 칠천 원에 택보 해가지고 이만 칠천 원에 이렇게 작은 아이들 열 몇 개를 주문을 해서 한 포, 어, 한 상자, 네, 화분에 심어 놓은 상태에서 삼 년 동안 이제 캤다는 얘기. 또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예전에 밴드에서 택포해 가지고 열 몇 개를, 요 한 포트씩 열 몇 개를 이만 칠천 원에 산 적이 있어요. 그래서 이만 칠천 원 주고 산 아이들을 네모난 사각 화분에 전체적으로 다 꽂아서 심어 놓은 상태였는데요. 삼 년 만에 그것도 이번에 이제 뽑아 왔어요. 뽑아 왔는데 뿌리가 뭐 괜찮다 싶은 아이들은 커팅은 해주지는 않았고요. 조금 안 좋다 하는 아이들은 이렇게 또 커팅을 해서 다시 심어주려고 합니다. 요런 아마빌레나 아니면 오리온, 이렇게 요게 아마빌레 같아요. 아마빌레나 이런 아이들 열 몇 개가 되어진 상태인데 그냥 조금 버리는 아이들은 아, 제거를 하고 요렇게 심을만한 아이들은 데리고 왔는데요. 요것도 치와와도 한 포트 이렇게 로제트가 하나 있는 아이가 거기 포함이 되어져 있었는데 지금 보니까 요 아이가 이렇게 복륜금으로 도른 것 같아요. 치와와. 그래서 치와와는 한 번쯤 키워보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구독자님한테 치와와 금이 변이가 됐다고, 금으로 변이가 됐다고 한 포트를 선물을 받았었는데요. 요거에서도 저는 이게 복륜금으로 전체적으로 이렇게 보면 복륜금으로 들어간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횡재했어요. 이만 칠천 원에서 <laughs> 이렇게 여러 가지가 있는 상태에서 제가 뽑아왔고요. 이거는 어키라는 어, 전체적으로 이렇게 집에 가지고 오려고 하는 이런 화분들을 챙기다 보니까 목대가 안 좋아서 커팅을 한 아이거든요. 그래서 뭐 알이 먼저냐 닭이 먼저냐 <laughs> 그런 것처럼 이렇게 물 주기 전에 한 번씩 살펴보면은 이렇게 될 것 같아요. 다음에 갔을 때 주저앉는 경우는 아마도 뿌리나 목대에서 물을 빨아들이지 못하는 상황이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오늘은 방울토로 분갈이를 요 아이들을 해보도록 할게요. 요렇게 빵빵하게 다빈치 코드가 살아났습니다. 그리고 이 아이들도 삼 년이 넘은 것 같아요. 이렇게 바닥에 딱 붙어 있었는데 목대는 요 정도 컸답니다. 소인재 금도 요 아이들 삼 년 뭐 이상 이렇게 있은 것 같아요. 조금은 뭐 도태가 됐을지 몰라도 요렇게 잘 묵은, 묵어진 아이예요. 삼 년 이상 묵어진 아이랍니다. 그래서 요런 아이들 데리고 왔고요. 멀티카울 립스틱도 이렇게 길쭉하게 올라가는 아이들이죠. 키가 크죠. 그리고 정말 정말 색감 빨갛게 예쁘게 물드는 아이들이거든요. 요거는 대성다육에서 판매를 해서 한 세 번 정도 올렸는데 남아있어서 제가 데리고 왔습니다. 그래서 너무너무 색감 예쁘고 음, 빨갛게 물들어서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두 포트 데리고 왔고요. 연지곤지 같은 경우에는 제가 한 번도 키워보지를 않았어요. 연지곤지. 어우, 연지곤지 소개만 많이 해드리고 한 번도 못 키워봐서 제가 연지곤지는 이렇게 데리고 온 아이거든요. 그래서 어, 요 아이들 음, 분갈이를 해서 돌아오도록 할게요. 베란다에서 방울토로 분갈이는 다 한 상태이고요. 방울토로 분갈이 한 아이들하고 다육이가 방울방울 채널에서 예운분도 다 같이 공구를 합니다. 예운분을 어, 분을 보내주셨는데 요렇게 두 개씩 전부 다 세팅이 되어져서 두 개씩 보내주셨거든요. 보내준 아이들 이제 전부 다 분갈이를 했습니다. 요렇게 보면은 둥근 화분도 두 개를 보내줬고요.
요런 화분도 두 개를 보내주었습니다. 이렇게 다 두 개 두 개 세팅이 되어져 있기 때문에 이렇게 주문을 하셔도 괜찮을 듯 합니다. 요렇게 또 두 개를 세팅이 되어져 있고요. 요렇게 또 같은 종류끼리 두 개가 세팅이 되어져서 왔거든요. 전부 다 두 개 두 개씩. 요것도 이렇게 작은 화분들도 이거 참 인기가 많거든요. 작은 화분들도 두 개씩, 이렇게 사각도 두 개씩 이렇게 도착을 했어요. 그래서 요거는 이제 뿌리 없는 아이들 이렇게 심어 주었고요. 뿌리 없는 아이들은 요걸로 눌러 주었어요. 뿌리 내림 밑으로 내릴 수 있게끔 요 이름표인데 잎장을 꽉 눌러 주었거든요. 그래서 들뜨지 않게끔, 움직이지 않게끔 했고, 요 뿌리 있는 아이들은 그대로 이렇게 심어 주었습니다. 이렇게 작은 화분들이 있어서 오늘 분갈이 하기가 훨씬 수월하게, 항상 이렇게 다육이 화분들이 준비가 되어 있으면은 또 분갈이 하기도 수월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거품 기법으로 되어진 아이들도 이렇게 두 개씩 전부 다 두 개씩 해서 보내주셔 가지고 이렇게 두 개씩 이렇게 심어, 화분이 세팅이 되어져 있으니까 좋죠. 그래서 혹시라도 다육이가 방울방울 채널에서 예운분 주문을 하실 분들은 이렇게 두 개 두 개씩 주문을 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서 다육이가 방울방울해서 예운분 공구를 하는데 보내주신 거 오늘 이제 <laughs> 전부 다 다 같이 썼습니다. 이게 둥근 화분에도 잎비로즈예요. 잎비로즈도 뿌리가 없는 상태이기 때문에 살짝 뿌리가 내리는 중이어서 이렇게 이걸로 잎장을 눌러준 상태예요. 이 들뜨지 않게끔 눌러준 상태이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사진을 찍기 위해서 제가 데리고 온 아이고, 뒤쪽에다가 뿌리 내릴 수 있도록 잘 놓아준 상태인데, 그래도 일주일이 지나면서 이렇게 속에서 성장을 하는 건지 아니면 햇빛을 덜 받아서 물이 빠진 건지 있습니다. 뿌리는 잘 내려줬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방울토로 이 아이들 이렇게 쭉 다육이가 방울방울 채널에서 보내준 예운분에 전체적으로 다 이제 분갈이를 했습니다. 전체적으로 분갈이를 했는데요. 살짝 분이 모자라서 요거는 오르망에서 제가 오늘 소개를 해드린 아이들 너무 귀엽죠. 요게 지금 뿌리가 없는 상태입니다. 요 어키라도 뿌리가 없는데 이렇게 너무너무 귀엽죠. 여기에다가 하나씩 심어준 상태이고요. 요것도 마찬가지로 화분에 여기는 꺾였어요. 여기 해리와슨 백금인데요. 제가 움직이다가 꺾여서 두 개를 가져왔는데 저기에다 심어준 상태랍니다. 그리고 분이 음, 요런 거는 이제 사용하던 거, 사용하던 거 아마빌레도 심어 주었고요. 오리온도 여기 요 화분에 심어 주었어요. 그래서 모자라는 분들은 이렇게 작은 아이들에 심어 주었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분갈이 마치도록 할게요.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